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옥선장입니다. 어, 바로 앞에 보이는 저 섬이 홍도섬이에요. 홍도섬에는 유일하게 나무가 없고 풀만 있습니다. 풀만. 갈매기 서식처럼 갈매기가 엄청나게 많이 있고 알을 많이 까. 자, 홍도섬 바로 앞에 옆에 왔는데요. 저 기록이 어군이 참 좋습니다. 조건 여건은 어제하고 똑같고요. 어, 오늘도 잘 될 것 같아요. 어, 조사님들이 마음이 설레가지고 지금 뭐 채비를 하고 세, 세팅을 하고 막 이리저리 하고 하네요. 조건 여건은 어제하고 똑같고 어, 어제만큼 또 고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전국에서 방방곡곡 행님들이 신진호 옥선장을 찾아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하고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에, 지금 배를 타고 가고 있는 중이고 눈이 부시네요. 어, 나중에 저녁밥 먹고 한 여덟 시나 되거들라 어, 핸드폰 들고 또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도 조사님들이, 오늘은 임대가 많이 없네요. 어, 다 오늘은 프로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오늘은 더 한 마리 더 많이 잡을 수 있을란가. 프로들이 많이 오면 옥선장에 할 일이 없어. 아, 그러면 재미가 없어. <laughs> 초보 조사님들이 와갖고 이거 할 줄 모르는데요 이래 돼야 이 뭐지 그것도 할 줄 모르나 이러면서 막 서로 막 이야기도 하면서 재밌게 낚시를 할 수도 있고 서로 막 형님 동생 하면서 막 웃어가면서 할 수도 있는데 이 프로들이 오고 그러면은 나나 사무장에 할 일이 없어. 그럼 누자야지 맡기고. <laughs> 오늘 또 뭐 화이팅 할 것 같아요. 조건 여건이 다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조건 여건도 다 좋고 다 좋아요. 기상이 안 좋을 때는 저 홍도섬도 참 멀게 느껴지는데 오늘은 기상이 좋으니까 홍도섬이 가깝게 느껴지네요. 앞전 몇 달 몇 개월 전만 하더라도 홍도섬 인근에 오면은 전화가 핸드폰이 위성이 항, 아, 동영상이 촬영이 다 잘 됐는데 검색이 너 요새 뭐 홍도 저 뭐 기지국이 고장이 났는가 뭐시 어찌 됐는가 뭐 홍도섬 인근에 오니까 전화도 핸드폰도 검색도 대단하고 다 삐리삐리 해야 좀 다 잘 안 되네.
기지국 한 개 설치하는데 돈이 엄청나게 들어간다던데, 요 홍도 섬에 기지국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에스케이티 기지국이 기지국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고장이 났는가 잘 안 돼. 날씨 좋죠? 날씨가 좋으면 조항도 좋습니다.
토지도 남방에 상해 중인 제이 비너스호, 제이 비너스호 통영.
<laughs>
잡아서 선장님이 했다 준다 안 와요.
한 마리 보이가 바로 밑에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두두두두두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오네.
또 그냐 다가 아냐 없나? 또 밑에 또 있네, 또 있네. 어, 밑에 또 있네.
소쿠리 졌노 소쿠리.
다, 다 들고 가라, 다 들고 가라. 쎄리, 쎄리. 밥 먹고라.
또 있나?
예, 두두두 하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올라온다. 이야, 따 바로 푹 놓자마자 막 이 사지 칼치가 막 기가 찬다. 어제도 일하다 막 오늘도 일하네. 해가 쫙 둥치로 떠가 있습니다. 보, 보이실라나? 해가 쫙 둥치로 떠가 있는데 씨알 좋은 칼치가 살찌고 완전 돼지 돼지 뚱뚱하게 바로 돼지 돼지 살이 찌가지고 썰이 갖고 밥 먹어야 돼. 잡아 이제 썰이 저 뒤에 가면 또 또 뒤에 또 올라온다. 저 또 올라온다. 저 또 또 잡아. 그, 그 저것도 가가라. 저 이갑 새끼가. 어. 썰이가 밥 먹고라. <laughs> 육십 하면 될 것 같아요. 육십 미터 아따리 갖다라 해보세요. 자, 푹 놓자마자 지금 입갑도 아직 안 썰있고, 입갑도 안 썰인 상태고, 꽁치도 살찌고 크네. 입갑도 안 썰인 상태고, 아직 들어가도 안 했고, 채비도 아직 안 했습니다. 채비도 아직 안 했는데 지금 빨리 가, 빨리 가. 자, 고기 잡아서 올라온다. 던지비, 던지비. 힘껏 던져버리세요. 하나, 둘, 셋. 으라 차차 나이 거로 보고 던져야 되는데 어디로 보고 던져라.
처음에는 그냥 저기 내리는 게 좋아.
괜찮아, 괜찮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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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그냥 놔두세요. 그, 그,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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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라. 아직 배도 똑바로 서지 않았고, 아직 풍도 똑바로 안착이 아직 되지 않았고, 아직 <laughs> 배 시동 끈 지 삼십 초도 안 됐는데 지금 이십 초 만에 고기 올라오면. <laughs> 그래 나는 그 시월에 날리고 지금 엉망이야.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머리 자르고, 머리 자르고 하는 게 소리야.
자, 여기 수심이 팔십, 구십오 미터입니다. 여기 수심이 구십오 미터. 홍도 남쪽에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일이 고장이 났는가 바로 뭐 구십, 구십, 구십오 미터 바로 내려가 버리네. 자, 지금은, 지금이 완전 땅이거든. 그러니까 십오 미터 뛰어가지고 팔십, 칠십오 미터 하면 되겠네. 칠십오 미터. 이 일은 이 시간 이후로 칠십오 미터 밑으로 내, 절대 내려가시면 안 돼요.
예.
칠십오 미터 위로만 낚시하시면 돼요. 이 일은. 이 시간 이후로 칠십오 미터 위로만 낚시하면 되고, 이제 한 이십 분 동안 할 일 없어요. 한 십 분 동안 할 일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끝까지 오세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쫙 오세요. 끝까지, 끝까지. 자, 이거 참, 그, 그 비싼 그 꽁치를 갖다가 포로 걸었다면 안 되지. 딱 머리 자르고. 끝까지 오세요. 끝까지. 지금 꽁치가 꽁꽁 얼어 있어가지고 지금 칼질이 지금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조심해서 천천히 오고. 그 칼이 억수로 위험합니다. 볼라지 딱 하면 손 다치요.
그래서 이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볼라지 딱 하면 손 다치는 장면이거든. 오케이. 안 볼라지야 손이 안 다치는데 볼라지 딱 하면 손 다치는 장면이라. 그, 그 칼도 비싼데 그런 칼 사는 거 보지 뭐 일반 주방칼 싼 거 좋은 거 사는 게 좋은데. 저 뒤도 칼찌 올라온다. 칼찌가 올라온다. 잘 올라.
구백으로.
어? 아, 지금 배가 똑바로 안 섰고 지금 배가 빼딱하게 가서 그래. 괜찮아.
그러니까 구백 쳐다가 나중에 팔백으로 바꾸면 되지 않겠어, 이거.
어. 아무 데나 해. 이게
그렇게
써야 되겠.
아, 괜찮아, 괜찮아.
조금 있으면 바로 서. 한 삼십 분 있으면 바로 선다.
지금 배가, 배가 풍이 똑바로 안 서서 그랬네. 저 앞에 보이는 섬이 홍도로, 홍도. 지금 홍도 남쪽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심 구십오 미터고 주변에 배들은 많이 있습니다. 갈매기 나는 거 보세요. 홍도 인근에서 낚시를 하면은 갈매기가 이렇게 많이 날라. 다 조건, 여건 다 좋고 다 지금 잘 돌아갑니다. 오늘도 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나중에 이제 저녁밥 먹고 발전기 불 밝혀가지고 해가 넘어가고 난 뒤에 그때 한번 봐야 되겠어요. 해가 저 둥치에 떠가 있습니다.
고기 이제 잘 나온다 이제. 잘 돌아간다 막. 오늘 막 두불치기 하는 사람들이 막 억수로 많네 오늘 막. 와, 이거 씨알 좋다. 두불치비 선, 두불채비 선수들이 오늘 막 바쁘다 바빠. <laughs> 은금은금 대충대충 틀렁틀렁 <laughs> 꿀렁꿀렁. 오늘 날씨가 오늘 너무 좋습니다 오늘. 아이고 참말로. 저희 집 항구 배대 나눠놓은 것처럼 배가 꼽짝 달하면 저께는 파도가 치줘야 되는데 너무 오늘 파도가 없다 오늘. 아이. 어이구 안 올라온다. 어이구 삼치 물었는 것 같다 저게. <laughs> 아이 카나 큰일 났다. 삼치 물었는 것 같다 저 지금. 삼치 물었는 거 하면 낚싯대가 덩덩 쿵쿵 한다. 씨알 좋다. 어이구 갈치 큰 거 올라왔다 저 봐라.
<laughs> 잘한다. <laughs> 우리 형님들 잘해. <laughs> 목이 아픈 사람, 무릎이 아픈 사람, 허리가 아픈 사람, 전부 다 아픈 사람들. <laughs> 아이고, 골치 아프다, 골치 아파. <laughs> 오, 또 씨알 좋다. 그래, 그래.
내가 맞지 열시 반 되면 고기 시작한다고. 이게 몇 미터 맞아요? 예? 사십, 사십? 예. 이거는 사십이야. 한 오 하면 돼. 사십오 하면 그, 그,
도끼 입질 한다, 도끼 입질 해. 삼 번 낚싯대. 어제도 요 이 번, 삼 번짜리가 고기가 잘 물더만 오늘도 이 번, 삼 번짜리가 고기가 잘 무네. 희한하네, 희한해. 어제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clears throat> 칼치 통마리로 썰일 때, 통으로, 통으로 썰일 때 두께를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하고 폭을 길이로 다이아몬드 형을 해갖고 한 사, 한 오 센티미터 정도로 하고 그래 좋습니다.
그 좋은 거는 좋은 거예요. 너무 예비게 썰어도 안 되고 너무 뚱뚱하게 썰어도 안 되고, 뚱뚱하게 썰으면 사람이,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갈, 갈, 갈비탕 물어가갖고 갈비를 비먹고 뜯어먹고 하다가 씹다가 잘 안 씹히면 바타 내핀답니까? 갈치도 마찬가지예요. 저, 저, 저리 뚱뚱하게 크게 썰어가지고 목구멍이 넘어가요. 뭐 배때지로 넘어가서 소화를 하든지 말든지 하지 목구멍이 넘어가도 안 하는데, 그러면 지가 바타 내피지. 씹다가 뽀라 묻다가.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래서 미끼를 일괄적으로 잘 썰어줘야 돼요. 축양장에 그 물고기 키우는데 그 사료 주는데 그 밥 주는데 그 가보면 사람이랑 물고기랑 똑같아요. 어린 물고기는 밥을 잘게 작게 해가지고 주고, 큰 물고기들은 크게 해가지고 그래요. 그 다 그 똑같은 논리입니다.
아, 한 굴레 다 돼간다, 이제.
<laughs> 오늘도 자리가 이 번 자리가 삼 번 자리가 오늘 주택 복권 당첨된 거라. <laughs> 이 번 저 발로가 지금 지금 발로 문 떼가고 저 발로 <laughs>
지금 지금 밟아야 고기 지금 잘 먹는다. 지금 밟고 이래야, 막.
다시 세린다. 지금 지금 발로 문 떼놔놓고 다시 세린다. 던질라고. 속도가 좀 안 빠르네. 어제는 속도가 삼 분에 오 분에 한 판씩 올라오더만 오늘은 속도가 한 오 분 십 분씩 가네. 다들 그래도 지금 많이 잡았어. 안 올릴게요. 어? 아직 멀었나? 올릴 때 멀었나 아직? 헛방이라.
빨리 올려보이소, 빨리. 올릴 때 물어나지. 저 뭐로 물어 잡아놓?
입이 개발이 많단 말이야.
저, 저 뭐로 잡아 저러노?
예?
저 뭐로 잡아가 저라고 있노, 지금? 대물로 잡았는데, 저거. 만세기를 잡았나? 잠깐만 가보고 와야 되겠다. 뭐지, 사고가 났다. 삼치, 삼치가 물었는가, 만세기가 물었는가, 난리가 났다. 다칠라. 만세기가 물어가지고, 뭐, 허저서 삐개라, 막 난리가 나변. <laughs> 월요일날, 월요일날 조항 오신 조사님들 결과물입니다.
안 잡히는데 못 잡는데 하면서 그런 데를 많이 잡아놨. 아이스박스가 몇 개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아이스박스가 스물 개네, 스물 개. 저 뒤에 한, 한 스물 두 개 되는 가면 돼.
바로 더 골라지.
<laughs> 하루에 한 콜라 반씩 잡았네, 완전. 많이 잡았네. 엉, 엉성하게 많이 잡았네. 초저녁에 안 물어가고 좀 불안하더만은 그 뒤늦게 많이 잡았어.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자, 날씨도 좋고 조건 여건도 좋고 다 좋았습니다. 자, 철수합니다. 이제 고생했어요.